성인요금 만 원이 후불 처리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아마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시겠지만 어제
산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도전과 극복
쓰리, 투, 원, 출발! 자, 첫 번째 분들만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자, 다음 주, 다음 주 천천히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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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출발! 자, 출발해 주시고요. 자, 출발, 출발, 출발. 다음 줄, 다음 줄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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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자, 출발했습니다. 출발! 자, 레이스, 힘찬 레이스, 화이팅 레이스 시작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자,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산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도전과 극복, 자연에서의 힐링을 주제로 다양한 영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반대 하나, 둘, 셋. 천천히 앞으로 나오세요. 자, 천천히 앞으로 나오세요. 아우, 좋습니다. 뒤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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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 좋습니다. 뒤로 아주 좋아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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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화이팅, 자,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끝까지 화이팅. 사십사 킬로미터 구간은 천오백 미터를 부담 구간을 올라서, 올라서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전하게, 즐겁게, 신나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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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끝까지 선수분들 즐거운 레이스 출발합니다. 자, 올라가시면서 등산객분들과 부딪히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어, 안전한 페이스가 될 수 있도록 올라가 주시고요. 아, 햇빛이 이제 딱 비치면서 아마 바닥이 많이 미끄럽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올라가시고 또 내려오시고 하실 때 미끄러지지 않도록 유념하시면서 오늘의 즐거운 레이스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출발!
네, 파이팅입니다. 자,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다 왔습니다. 오늘 영상 담당입니다.
안녕하세요.
거제파랑새 유튜브 꼭 들어가시면 본인들의 오늘
진주, 진주 엘알엠.
아, 예, 파이팅입니다.
바람 쐬요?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사진 잘 가세요.
안전 선행하세요.
예.
잘 찍어주십시오. 에?
예. 아, 간월재, 아, 여기, 이 뭐 어디, 간월산.
안녕하세요.
아, 여기.
<laughs> 안녕하세요. 인, 인스타그램 브랜뉴 와일드입니다.
아, 예. <laughs> 인스타그램 인치님께서 오늘, 예.
<laughs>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즐거운 산행 되세요.
예, 오늘 유튜브 올립니다. 예. 예, 간월산에 어, 도착했습니다. 어,
옆으로, 옆으로, 사진 옆으로.
어, 한 시간, 어, 경과했습니다. 인증샷 찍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야, 자, 바로 통과합니다.
씨.
언니 찍었어?
이쪽으로 가시죠. 예, 이쪽으로. 예, 예, 배내봉 이 점 육 킬로미터. 예. 백오 킬로미터 뛰는 사람도 있어요, 어제.
안녕하세요.
아, 배내고개 일 씨피에서 어, 지금 에너지 보충을 하고 있습니다. 선수들. 예, 파이팅입니다. 예, 드시고 힘내시고 오늘 모두 무사완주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 천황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예, 와, 인증샷 찍는다고 사람들 줄이 엄청 깁니다. 화이팅! 정상입니다. 십구 점 팔칠 킬로미터 세 시간 삼십일 분. 예. 밑에, 예, 밑에 백오 킬로미터, 어, 선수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백오 킬로미터 선수 화이팅! 예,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화이팅!
얼마 안 남긴 아니 아직 많이 남았네.
<laughs> 아이고, 반 이상 왔습니다. 예, 파이팅, 파이팅. 야, 재약산 아래. 와, 멋집니다.
네. 십사 점 육삼 킬로미터 네 시간 십칠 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선수들이 여기서, 어, 어묵을, 어묵을 드시고 있습니다. 예. 예, 최최최를 만났습니다. 구독자. 예. 아, 청수골 계곡에서 영축, 어, 함박등 방향으로 최고 난코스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경사도가 엄청납니다. 아, 파이팅! 진짜 힘든 구간입니다, 이게. 아, 이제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 함박등. 에, 저 앞에가 함박등. 에, 선수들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정말 영남 알프스 멋집니다. 야,
어, 고무사가 장독대도 쫙 있는 데도 있고, 암자가.
아,
독이보다는 뭐라고.
어, 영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삼십육 점 이 킬로미터. 어, 일곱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 예. 십구 킬로미터 여덟 시간 걸렸습니다. 예. 예. 아, 인증샷 찍으려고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예. 예. 아, 바로 내려갑니다. 예, 간월재에 도착했습니다. 사십일 킬로미터. 예. 여덟 시간 이십육 분 걸렸습니다. 아우, 간월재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아, 이야, 온 사방에. 예.